안녕하십니까. 중고포차입니다. 오늘 밖에 소나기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또 저희가 이런 날엔 그냥 넘어갈 수 없죠. 그래서 인천항에 위치한 고래수산에 방문해서 아나고회 1kg를 구매해 보았습니다. 참 예전에는 포장마차 가면은 간혹가다 서비스 안주로도 주던 음식인데 참 먹을 때마다 만감이 교차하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술은 운수대통입니다. 요거 마켓 가니까 팔더라고요. 운수대통 한 잔과 아나고회 맛있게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자. 살짝 백세주 같기도 하고 약간 대나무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대망의 아나고회. 아나고회는 포슬포슬하게 썰려 있어가지고 젓가락으로 집어도 되지만은 수저랑 같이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먹기 편합니다. 자, 뼈채 먹기 때문에 식감이 굉장히 좋고 굉장히 고소합니다.
비 온 날 소주 한 잔이랑 같이 먹으면 완전 별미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아, 한잔 하시죠. 이거 맛있네요. 이거 아까 사면서 마트에서 인천술이라고 돼 있던데 주소는 충북이거든요. 근데 이게 인천에서 나오는 술이 맞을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저. <laughs> 자, 쌈은 청상추랑 적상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또 빠질 수 없는 마늘. 특히 채소랑 같이 먹어도 채소의 또 아삭한 식감하고 아나고의 또 꾸덕꾸덕한 식감이 만나면 또 굉장히 입안이 즐거운 것 같습니다. 자, 한잔 하시죠. 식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한잔 하시죠. 단점은 뼈가 있기 때문에 꼭꼭 오래 씹어야 됩니다.
자. 아, 정말 입이 즐겁습니다. 제가 또 준비한 아나고 초무침을 제가 만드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야채는 미리 준비해 놨고요. 아나고 한 움큼, 그 다음에 기존에 먹고 남은 초장, 참기름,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냐? 콩가루입니다. 이걸 넣어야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물기 생기는 것도 막아주고요. 비벼보겠습니다. 음식은 이렇게 내봤습니다. 이렇게. 자. 이 콩가루를 넣는 거 안 넣는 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꼭 세꼬시 초무침을 해 드실 때는 꼭 콩가루 꼭 넣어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아나고 1kg 회와 그 다음에 초무침 해서 같이 한번 먹어봤습니다. 오늘 이 우수대통이라는 술을 만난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. 또 지금 아직까지도 비가 소나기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물론 저야 비가 오면 마냥 좋아하는 성격이지만 또 비 피해 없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저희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